잡은 상태에서 고무줄을 놓는다 그러면 바로 나갑니다. 오늘 빽콕이랑 배워볼 동작, 잡아서 치는 동작은요, 한 템포 멈췄다 치게 돼요. 한 템포 기다렸다가 나가주는 거예요. 자, 바로 바로 쳤을 텐데 한번 기다렸다가 앤업 배드민턴의 빽콕입니다. 오늘 빽콕이랑 같이 배워볼 튜토리얼은 바로 잡아서 스윙을 바로 치는 그 기본적인 스윙이 아니라요, 상대방을 속일 수 있는 한 템포 어, 한 템포 늦춰서 상대방을 속일 수 있는 그 잡아치는 스윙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오늘 비유를 들 사물은 뭐냐면 고무줄이에요, 고무줄. 자, 내 스윙이요, 고무줄이라고 생각했을 때, 자, 고무줄을요 당겨주세요. 당기는 동작이 자세를 잡는 동작이겠죠. 잡는 상태에서 고무줄을 만약에 어, 팽팽한 상태에서, 늘린 상태에서 놔준다 그러면 고무줄이 한 템포 멈췄다 나갈까요? 아니면 바로 나갈까요? 그쵸? 바로 나가게 돼 있죠. 잡은 상태에서 고무줄을 놓는다 그러면 바로 나갑니다. 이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윙의 패턴인데요. 잡았으면 바로 나갈 수 있겠죠. 자, 잡았으면 바로 나갑니다. 옆에서 한번 볼게요. 자, 잡았으면 바로, 자, 잡았으면 바로, 잡았으면 바로, 잡았으면 바로 나갑니다. 바로. 음. 고무줄을 잡았다가 놓으면은 평 하고 나가는 동작이랑 같은데요. 오늘 빽콕이랑 배워볼 동작, 잡아서 치는 동작은요, 한 템포 멈췄다 치게 돼요. 고무줄로 따지자면, 자, 고무줄을 잡아서 놨어요. 놓으면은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평 나가는 거예요. 한 템포 기다렸다가 나가주는 거예요. 한 템포 기다렸다가 나가주는 거예요. 한 템포 기다렸다가 나가주는 거예요. 잡은 상태에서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잡아서 놨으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 어, 한번 이렇게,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러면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기본 스윙 잡아서 바로 나갔다면 잡아치는 거 일, 그렇죠? 일 초 정도만 기다리면 돼요. 자, 일 초 스윙, 일 스윙, 스윙. 자, 옆에서 스윙. 자, 스윙. 자, 잡아서 스윙. 자, 잡아서 스윙. 자, 여기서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잡았다가 빵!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. 고무줄로 따졌을 때는, 자, 늘린 상태에서 놨을 때 바로 튕겨 나가는데, 자, 고무줄을 놨으면 이게 한 템포 늦는 스윙이에요. 자, 옆에서 봐볼게요. 잡았으면 하나, 잡았으면 하나. 자, 잡아치는 스윙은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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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자, 바로 치는 스윙은 원, 바로 치는 스윙은 원, 잡아치는 스윙은 하나, 하나. 그래서 상대방을 흔들 수 있는 동작인데요. 잡아치는 동작을 할 때는요, 어, 될 수 있으면 스매싱을 하는 게 아니라 잡아서 드롭, 잡아서 클리어로 쳐서 상대방을 흔든 상태에서 다시 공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공을 치면서 한번 해볼게요. 공을 쳤을 때 어, 미세한 차이가 있겠지만 여러분들 잘 보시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. 먼저는요, 기본 자세로 칠 거예요. 바로 아까 고무줄을 바로 놓은 상태인데요. 바로 놓으면은 바로 날아가는 자세로 한번 쳐볼게요. 자, 잡았으면 원 템포로 치는 거예요. 자, 잡았으면 원 템포. 자, 잡았으면 원 템포. 자, 잡았으면 원. 고무줄을 놓으면은 바로 나가겠죠? 와서 바로 와서 바로. 자, 스매싱도 잡았으면 바로 나가게 되겠죠? 지금 한 동작은요, 잡은 상태에서 바로 날아가 주는 거예요. 자, 오늘 배워볼 거는 기본적인 스윙이 아니라 한 템포 일 초 정도 멈췄다가 하는 스윙이잖아요. 이번엔 어떻게 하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잡아서 한 템포 기다렸다가 아주 살짝 스윙. 자, 스윙은 시작됐어요. 근데 멈췄다 치죠? 자, 바로 바로 쳤을 텐데 한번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쳐주는 거예요. 한번 기다려서 스윙. 한번 기다려서 드롭. 한번 기다려서 스매시. 한번 잡아서 클리어. 잡아서 방향. 빨라가지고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, 자, 스매싱을 빵! 빵! 똑같은 타이밍으로 날라오겠지라고 생각하는데 멈췄다가 치면은 수비를 하다가도 이렇게 역동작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. 자, 공을 쳤을 때는 빨라서 잘 못 봤을 수도 있을 텐데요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구간이 중요하냐면 멈춰 있는 상태에서 바로 나가잖아요. 멈춰 있는 상태에서 바로 나가는데 멈춰 있는 상태에서 자, 이 타이밍을 좀 슬로우로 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스윙. 자, 스윙. 원래는 멈춰서 봐봐요. 여기서부터 스윙까지가 상당히 빨라요. 원터치로. 근데 여기서 여기 좀 주는 거예요. 자, 스윙. 여기서 여기서. 그 다음에 천천히 빨라지고, 자, 천천히 빨라지고. 원래는 하나부터 여기까지 빨랐어요. 하나부터 스윙까지 빨랐어요. 근데 잡아치는 거는 스윙. 자, 멈춰서 슬로우 스윙. 자, 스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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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로우 스윙. 이렇게 해서 기본 자세에서 여기가 이, 이 구간이요, 느려지고 그 다음에 다시 빨라지는 겁니다. 이 구간 때문에 상대방을 속일 수 있고요, 상대방이 어, 속게 되는 겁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응용 동작을 보여주면서 빽콕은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앤업 배드민턴의 빽콕이었습니다. 안녕.